엄마 아버지의 연금을 같이 파먹는 자녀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자녀도 캥거루족 될 수 있어요. 솔직히. 어떻게 하면 경제 독립을 빨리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주먹하면 뭐가 생각나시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치킨 가게를 하는 사장님이 하루 종일 치킨을 정말 한 마리도 못 팔고 답답해서 딱 열고 있는데 저쪽에 한쪽 골목에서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치킨! 치킨! 이렇게 어린애가 소리가 들려서 쓱 봤더니 그 옆에 고등학생 정도 되는 큰 형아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옆에 동생은 치킨을 외치고 있고, 딱 보니까 알았어요. 동생은 치킨을 사달라 그러고 형아는 돈이 없다는 것을. 그래서 이 친구들을 불렀어요. 네, 사장님이 아, 들어와 들어와. 그래서 메뉴판도 보여주지 않고 치킨을 맛있는 걸, 가장 이 집에서 맛있는 걸 한 마리 튀겨서 네, 먹였어요. 그 주먹, 주먹은, 쥔 주먹에는 뭐가 있었어요? 단돈 오천 원이 있었어요. 근데 치킨값이 오천 원이 아닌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형아는 그걸 들고 들어가지를 못했던 거예요. 근데 어린 동생은 사장님이 치킨을 맛있게 튀겨주니까 너무 좋아서 형아 모르게 세 번씩이나 그 집을 왔대요. 그래서 치킨 사장님이 그 세 번을 다 치킨을 먹이고, 근데 그 형아가 그 얘기를 다 나중에 알게 됐어요. 너무 미안하고 감사해서 그 치킨 회사 그 본사에다가 그 편지를 정말 깨알 같은 글씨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알려지게 된 거죠. 자, 이 친구는, 이 형아는 자, 어, 어땠어요? 어땠어요? 단돈 오천 원밖에 없어서 뭐가 없었어요? 경제적 자유가 없었던 거예요. 치킨 한 마리를 동생이 그렇게 사달라고 어, 외거라는데 경제적 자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는 어때요? 이제 이걸 경험했잖아요. 돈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내 소중한 동생이 치킨을 외쳐도 사줄 수 없는 이 상황, 이걸 경험한 친구는 어떨까요? 나중에 정말 열심히 살 것 같아요. 경제적 자유를 찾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 것 같아요. 그만큼 돈이라는 게 우리가 이 자유시장 경제에서 돈이라는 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탈무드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빈 주머니랍니다. 자, 빈 주머니는 뭐죠? 부모님이 아팠을 때 내가 마음만 갖고 되는 게 아니죠? 내 자식이 아팠을 때 마음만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전문가를 찾아가야 되고 병원비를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이 대처할 수 없던 게 경제적인 자유가 박탈된 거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우리 자유시장 경제에서 경제적 자유가 박탈됐다면 할 게 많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이게 경제적 자유는 행복하고 같이 가는 것 같아요. 행복한 삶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 앞서 말한 이 친구도 아, 이런 경험들이 본인의 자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돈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으세요? 돈 하면.
우리 돈 없으면 못 살잖아요. 네, 돈 하면 생각나는 거, 예, 많을 겁니다. 떠오르는 단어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꽃이 생각나요. 네, 돈 하면 꽃이 생각나고, 또 하나 생각나는 게 더 있습니다. 돈 하면 과일이 생각나요. 왜 그럴까요? 아, 돈으로 꽃을 사고 돈으로 과일을 사서 그럴까요? 네, 꽃은 아버지가 생각이 나고요. 과일은 엄마가 생각나요. 왜일까요? 저는 뭐 시골에서 자랐어요. 과수원이 딸린 집에서 또 논농사도 있었죠. 아버지가 마당 끝자락에는 늘 이렇게 여유 있게 작약을 심고 뭐 목련, 뭐 이렇게 목련 같은 거 또는 뭐 수서나 뭐 채송화 이렇게 예쁜 꽃들을 굉장히 이렇게 많이 심으셨어요. 그런데 엄마, 엄마는 거기에 꽃이 아니라 과실수를 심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엄마는 왜 그러셨을까요? 여덟 명의 자식이 아침마다 소리를 넘이는 거죠. 엄마 공책 사야 돼. 엄마 연필 사야 돼. 근데 아버지는 아니, 나는 그건 그거고 나는 꽃을 봐야 되겠어. 그래서 저는 어려서는 엄마가 훨씬 이해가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엄마 뭘 사야 되라고 돈을 달라고 하는 입장은 엄마한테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 입장이 굉장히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엄마, 엄마의 그런 어떤 교육, 교육열이 저희 여덟 명을 다 그렇게 열심히 키우셨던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아버지는 꽃을 선택한 아버지는 정서적인 교육을 해주셨고 엄마는 경제적인 교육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결국은 봄에 그렇게 두 분이 티격태격 싸우시는데 결국 누가 이겨요? 아버지가 이겨요. 왜? 과실수도 아버지가 심어야 되고 꽃도 아버지가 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봄이 되면 또는 돈을 생각하면 두 분이 티격태격 했던 그것이 떠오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저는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경제 독립을 언제 하셨어요? 경제 독립을? 설마 중학교 때는 안 하셨죠. 당연히요. 뭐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독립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대학 나가서 독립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까지 독립을 못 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게 누굴까요? 캥거루족. 왜 캥거루족이 나올까요? 어, 네, 부모님들, 요즘 부모님들 그러잖아요. 우리 세대는 너무 많은 것을 겪었기 때문에 내가 너는 그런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아. 내가 다 해줄게, 다 해줄게. 그 다 해줄게가 어떻게 되죠? 나중엔 엄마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엄마 아빠가 계속 해줘. 나 계속 도와줘. 이게 결국은 경제 독립을 막는 캥거루족을 만드는 거죠. 사십 대, 오십 대도 삼십 대도 요즘 엄마 아버지의 연금을 같이 파먹는 자녀분들이 너무 많아요. 연금을 같이 나눠 먹는 자녀들이 너무 많아요. 부모님들이 어떨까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마음을 갖고 있겠죠. 네, 맞아요. 부모님들이 가장 바라는 거는 자녀들의 경제적 독립이거든요. 우리 자녀도 캥거루족이 될 수 있어요. 솔직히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자녀들을 키우고 교육하느냐에 따라서 내 자녀가 캥거루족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캥거루족이 되지 않고 스스로 독립하고 그런 경제 독립을 빨리 할 수 있을까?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 우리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경제교육을 제대로 못 받았죠. 실제적으로 경제교육을 구체적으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또한 부모한테도 경제교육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돈은 걱정하지 마. 공부만 열심히 해. 그 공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예요? 공부 따로, 사회성 따로, 공부 따로, 사회 적응 따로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제대로 된 경제교육이 안 됐던 거죠. 뭐 공교육에서 경제교육 제대로 안 하고 있다면 우리 부모님들이라도 제대로 경제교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육이 경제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인 경제교육을 어떻게 할까? 왜? 잘 몰라요. 저도 부모님한테 대물림 받은 경제교육. 가끔은 그런 거 있잖아요. 너는 내가 돈으로 보이냐? 막 이런 부정적인 거. 어? 이런 부정, 돈에 대한 약간 부정적인 개념이 나한테 들어올 때 그게 대물림 교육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어떤 상처나 이런 것도 대물림이지만 돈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키워주고 심리적으로 그런 것들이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자, 구체적인 경제교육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좀 제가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불평이 많은 아이가 있어요. 불평이 많은 아이. 엄마는 왜 이렇게 칫솔이 미끌거려? 막 그냥 잘못하다 내가 이를, 이를 다쳤잖아. 엄마 이 청소기가 왜 이렇게 불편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뭐든지 불평하는 아이. 엄마 필통이 잘 안 열려. 금방 부서져. 막 이렇게 뭐든지 불평하는 아이는 어, 어머님들 어떻게 아이하고 대화 나누세요? 너만 왜 그렇게 불평이 많아? 너만 이렇게 늘 불만이야. 너는 좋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굉장히 잘못된 시각이에요. 불평이 많고 불만이 많다는 건요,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요, 굉장히 섬세한 아이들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쓰고 끝나는 아이보다 이렇게 불평, 불만이 많은 아이들은 정말 섬세해서 이거 왜 이러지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럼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아, 이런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 더 섬세하고 생각하구나. 이거는 자 보세요. 세상에 발견하고 발명이 뭐, 뭐가 시작이에요? 불편함에서 와요. 불편함이 발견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방탄소년의 그 방시혁 그 대표님이 그랬잖아요. 저는 불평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불평이 많아서 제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이 많은 우리 아이를 그렇게 응원해 주세요. 그런 관점을 바꿔주세요. 와우, 너 굉장히 섬세하구나. 엄마도 찾지 못한 걸 네가 찾아냈어. 그럼 어떻게 바꿔볼래? 디자인을 다시 해볼래? 기능을 바꿔볼까? 우리 같이 고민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경제교육의 출발이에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하는 친구가 있어요. 막 상상해서도 말하고 막 자기, 자기만의 세상 얘기를 하면 우리는, 우리는 엄마들이 어떻게 해요? 넌 왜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해? 어? 그러니까 애들이 너를 오차원이라고 놀리잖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머님들. 말이 되는 소리가 세상을 바꿀까요? 말이 안 되는 소리가 세상을 바꿀까요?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말이 되는 소리는 이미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소리가 세상을 바꿉니다. 우리 어머니, 부모님들이 또는 우리 사회인들이 이런 걸 깨우치셔야 돼요. 자, 말이 안 되는 소리 자주 하는 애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와, 너 상상력이 대단하구나. 오, 조에, 조앤 롤링처럼 해리포터를 쓰겠는데? 작가가 되겠는데? 그죠? 근데 뭐, 막, 한 육 세, 칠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아이들이 가끔은 사실하고 상상하고 혼돈할 때가 있어요. 그럼 우리 부모님들이 어떻게 말하죠? 너 이렇게 거짓말을 잘해. 어? 너 그러다 어떻게 해? 경찰서 갈 거야? 막 이렇게 경찰서 얘기 나, 나오고 막 밥도 콩자 들어가는 거 막 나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실은. 상상력이 많은 아이들이 결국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헐리우드 문화가 무슨 문화예요? 상상 문화예요. 상상 문화예요. 픽션이에요, 픽션 다. 그리고 작가들이 뭐예요? 작가들이 정말 조앤 롤링 쓴 해리포터가요, 뭐 사상, 세상에 있던 일을 쓰는 거예요? 허구잖아요. 상상이잖아요. 이건 엄청나게 장점이에요, 이런 아이들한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 이런 친구들한테는? 와우, 너 아주 작가적인 기질이 있구나. 와우, 우리 아이 너만의 컨텐츠를 나오겠는데? 너만의 컨텐츠를 발견하겠는데? 이렇게 응원해 주셔야 돼요, 실은. 네, 이게 어쩌면은 그 뭔가 우리가 말하는 어, 벤처 창업의 출발이 될 수도 있어요. 요즘 young, young rich라고 그러잖아요. 젊은 부자가 많이, 젊은 부자가 많이 탄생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생각 하나로, 아이디어 하나로 컨텐츠를 개발해서 그거를 뭐요? 세상에 내놓으면요, 그게요, 벤처 창업의 출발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키워주시고 응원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또 이런 얘기도 한번 나눠볼까요? 어, 아이들 통장에 그냥 묵혀두고, 아, 우리 이거 아들, 큰아들 거, 뭐 둘째 아들 거, 뭐 몇십만 원이든 뭐 많게는 뭐 백만 원 돈들 이렇게 묵혀두는 돈이 있잖아요. 그냥 내 자식 거니까 손 안 대고, 네, 이렇게 묵혀두는 돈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되죠. 어떻게 해요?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죠. 누구랑? 자녀랑 같이. 자, 예를 들어서 요즘 주식이 붐이고 청년들도 많은 주식을 하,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투기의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고 투자의 개념을 알려주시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아이의, 큰아이의 통장에서 십만 원을 꺼냈어. 그래서 모 회사 에스 주식 한 주를 산단 말이에요. 근데 서로 의논해서 사는 거예요. 그 회, 여러, 여러 회사를 관심을 갖고 아이가 선택하도록. 아니면 아이가 늘 입고 다니는 옷의 브랜드 회사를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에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해요? 주, 주식을 하나 사보는 거예요. 주식을 하나 산 다음에 어때요? 계속 관심을 갖죠. 그래서 신문에 그 회사가 어떤 컨텐츠나 어떤 뭔가 특별히 개발을 했거나 이런 것들이 세상에 알려지고 또는 그것들이 또 뭔가 더 큰 기업의 확장으로 이어졌을 때 어때요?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와!
너가 주주인 회사가 이렇게 큰 뭔가 뭐 세상에 뭔가 굉장한 걸 개발했다? 신문에 나와서 한번 같이 볼래? 이게 경제교육의 출발이에요. 그 컨텐츠에 관심을 갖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컨텐츠가 예를 들어서 반도체라고 해보세요. 헉, 엄마 반도체가 뭐야? 아, 반도체가 뭔지 엄마도 자세히 잘 모르는데 우리 같이 알아볼까? 네. 그럼 아이가 반도체가 뭔지 같이 알아보고 찾아보고 이러다가 뭐예요? 정말 반도체에 대해서 관심 가서 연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아이들을 그냥 너는 뭐 네가 회사 알 거 뭐 있어 이게 아니고 너의 한 주가 이 회사에 기여하고 있단다. 이 주식의 한 주 값이 이 회사를 연구하게 하고 개발하게 해서 더 회사를 확장시키는 데 쓰고 있단다 라고 굉장히 긍정적인 투자의 개념을 알려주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일찌감치 경제를 알고 투자라는 걸 알고 주식이라는 걸 알고 환율이라는 걸 알고 협상이라는 걸 알고 이런 아이가 경제교육에 굉장히 밝은 아이로 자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얘기를 좀 드릴까 해요. 경제교육을 망치는 여섯 가지 말습관 한번 볼게요. 저도 우리 아이 어렸을 때 이런 말 썼어요. 우리 큰애가 엄마 우리 집 부자야? 그랬어. 그럼 부자지. 우리 집 마음이 부자야. 그 얘기를 큰애가 가끔 해요. 엄마 그때 나한테 마음이 부자라고 얘기했죠? 근데 실은 이제 마음이 부자해갖고는 안 되잖아요. 실제로 부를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아시죠? 경제적 자유. 내가 마음 쓸 때, 표현하고 싶을 때, 자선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자유가 마음만 부자해갖고 안 되는 거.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도 마음이 부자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좀 더 경제적인 용어로 풀어서 어, 우리가 돈도 부자여야 돼. 왜냐하면 네가 할 일이 많거든. 음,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 기분이다. 오늘 치킨 먹자. 아, 제가 이거 가끔 쓰는 말이에요. 저희 아들이 치킨을 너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거든요. 제가 기분이 너무 좋고 막 강의가 너무 잘 된 날 이래요. 와우, 아들 오늘 내가 치킨 쏠게. 어, 근데 좋은 얘기가 아니죠. 아니, 돈을 쓰는 거를 기분으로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가 밖에서 나의 경제 규모는 열 개인데 뭐 기분이다 쏜다, 기분이다 쏜다 해서 열다섯 개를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내 경제 규모 안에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분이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얘기 아니에요. 근데 가끔 기분으로 쓰는 청년들도 봐요. 엄마들도 봐요. 아니, 내가 쏠게 기분이야. 어, 그런데 돈은 기분으로 쓰는 게 아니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부모님도 이런 거 또 얘기하잖아요. 엄마가 다 할 테니까 넌 공부만 해. 공부만 해.
그래요. 공부만 하다가 계속 공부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도 하지만 네가 해야 할 일은 해. 네가 용돈 벌 수 있으면 아르바이트 뛰어. 학비도 네가 댈 수 있으면 돼. 엄마 너무 버겁거든. 무슨 얘기냐? 나의 부모님들이 지금 우리 가정의 부채나 상황을, 자산 규모를 자식들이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부모님만 둘이 끙끙 앓는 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 해줄게는 절대 좋은 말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우리 부모님들 많이 하는 거. 시험만 잘 봐. 내가 휴대전화 바꿔줄게. <laughs> 시험 잘 봐. 내가 축구화 바꿔줄게. 그러면 공부하는 게 뭐가 돼요? 축구화 바꾸는 게 목적이 되는 거예요. 공부의 목적이 축구화 바꾸는 거? 공부의 목적이 휴대전화 바꾸는 거? 그럼 나중에 휴대전화도 필요 없고 그럼 공부 안 하잖아요. 나 그거 필요 없으니까 안 할래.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도 어, 경제교육을 망치는 말 습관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거 사, 이거. 아, 이거, 이게 훨씬 좋아. 그거, 그거 싼 거야. 금방 망가져. 근데 어때요? 아이의 경제 규모에 맞게, 어? 이거 열심히 조심스럽게 써. 이거 너무 비싸. 근데 엄마의 경제 규모에 맞게 계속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사라고 얘기하는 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이, 아이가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부모님이 누리고 있고 할 수 있는 그걸 내 능력이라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놀아도 내가 이걸 다 살 수 있어? 아니잖아요. 분명히 해주실 게 뭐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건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너한테 해줄 수 있어. 네가 착각하면 안 돼. 너도 엄마 아빠처럼 너의 자녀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으려면 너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될 거다. 그걸 기억해야 돼. 알겠지? 이렇게 이가, 이 상황이 너의 능력이 아니라는 걸 늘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뭘 애가 좀 시작하려고 해. 뭐, 뭐, 뭐 무슨 공부를 하든, 뭔가, 뭔가 경제 프로그램을 하든, 뭘 하든 하려고 그러면 끝까지 못할 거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마. 너 좀 금방 하다 또 그만둘 거지? 엄마 빤히 알아. 아예 시작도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어요. 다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미리 미리 너 못할 거니까 하지 마. 이건 절대 좋은 얘기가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 말 습관도 더 많은 말이 있겠죠. 네, 근데 여기서는 제가 여섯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루 이십 분, 우리 자신에게 투자한다면 달라지는 삶의 작은 변화. 하우투 지식 채널.